어, 들어오셔서 사진은 얼마든지 찍으셔도 되고요. 뒤에 보시면 그분의 연혁 등 나와 있으시거든요. 보시고 버스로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질문.
네.
이 글씨는 누구 글씨고 부인은 왜 없는지, 그리고 묘역 유해는 백 퍼센트 다 가져오셨는지 거기 일부 남기셨는지.
아, 부인은 백 퍼센트 다 가지고 왔고요. 네, 위에는 백 퍼센트 다 가지고 왔고요. 글씨는 다른 곳하고 다른데요. 보통 유족들이 이렇게 원하는 글씨로 하고 있는데 장군님은 유족이 안 계셔서 그 기념사업회에서 원하는 글씨로 저희가 만들었고요. 뒤에는 어, 아들 이름하고 부인, 어, 이름이 적혀 있는데 유해는 찾지 못했습니다. 부인은, 어, 어, 홍범도 장군님께서 이렇게 일제 그 구호를 처단하고 간사를 습격하는 등 대담한 활동을 하시니까 일본 그 감옥
이렇게 있는데, 그지?
네.
이분도 평양 출신이네. 아까 그 장군하고 사십삼 년생이야?
네. 그러면 구백십칠 번 여기.
카자흐스탄에서 돌아가셨구나.
음. 지금 천팔백육십팔 년 팔월 이십칠일 평양에서 출생.
어. 아니, 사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이면은
팔월 이십칠 이거 천구백사십삼 년 시월 이십오일 카자 카자흐스탄에서
팔십 년을 거기에 있었네. 야, 여길 찍어. 자식이 없어. 팔십 년을 거기 계셨어? 아, 불쌍하다, 얘. 어떻게 카자흐스탄에 이렇게 오래 계셨냐? 이렇게 가까운 데 있는 거 우리 그렇게 찾아다녔냐?
네. 그러게요.
아, 세상에 팔십 년을 카자흐스탄에 계셨네. 그죠? 연도 보면서 사십삼 년에 돌아가셨으니까.
네.
그건 팔십 년을 카자흐스탄에 계셨네. 여기 오신 지 일 년 됐나?
아니,
아니, 일 년 안 됐어요. 일 년도 안 됐죠?
아, 작년 팔월 시월 아닌가?
아, 일 년 좀, 아, 일 년 좀 넘었네.
작년 팔월 십팔일에 여기 고국에 돌아오신 거니까.
아, 고국에 팔월 십오일 날 고국에 돌아오셨어.
네.
그래서 여기, 아, 여기 이렇게 바로 가까이에 있는데.
그걸 이걸 우리가 몰랐네.
저기, 어쩐지 구백십육. 봐봐, 큰아빠 말 듣고 이거 마스크 안 했잖아. 빨리 들어가야 돼.
음.
다 했잖아. 아우, 고모 화장품.